최고위원, 또 국회 여성가족위원장, 성북갑 지역위원장, 국회의원 유승희 국회의원님을 앞으로 모시고 본격적인 의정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인사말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시작하는 슬라이드 보니까 재밌으셨어요? 예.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있죠. 여기 계신 분들의 얼굴이 다 이렇게 좀 사진으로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천하식 회장님 있었어요? 없었어요? <laughs> 김만식 회장님은 있으셨나요? 예. 예. 중에서 벽화를 그린 우리 박승희 씨 저기 계시는데 우리 교장 선생님, 이주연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다리 올리고 찍은 사진 보셨죠? 예. 앞으로 이제 또 같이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늘 함께 찍어서 함께 음악과 함께 이렇게 보면은 참 새롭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요. <laughs> 아, 살 많이 빠지질 않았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좀 반성을 하게 됩니다. <laughs> 예, 좀 농담을 했고요. 우선 그동안 제가 의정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국회 차원에서의 활동을 쭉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정릉 3동에서 이루어진 일들에 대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여성으로서 유일하게 가산점 없이 당선 2월 8일에 성북에서 좋은 기운을, 북한산의 기운을 받아서 당선되었고요. 최고위원 선출직으로 사실 여성이 저렇게 당선되는 게 그동안 처음이라고 합니다. 다음 여성가족위원장 상임위원장을 국회에서 맡고 있고요. 여성과 청소년을 위해서 다문화 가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상임위원회 차원의 법과 예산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 여성 변호사들과 함께 릴레이 토론회를 했습니다. 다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가 저의 그 주 요 상임위원회 활동이고요. 전반기 제가 간사를 통해서 많은 활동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원자력 안전에 대한 활동도 같이 하고 있고 과학자에 대한 지원 활동도 하고 있고 또 정통부, 옛날에 정통부 아시죠? 지금 스마트폰 그리고 방송의 주파수, 가격 조정하는 거, 핸드폰 가격 조정하는 거 이런 거 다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작년에 제가 재작년에 굉장히 큰 이 사고를 한번 쳤습니다. 그래서 4,500억 원 인공위성 45억의 불법 헐값 매각을 처음으로 폭로를 해서 굉장히 언론 보도가 많이 돼서 다 알고 아마 계실 겁니다. 다음.
예, 그리고 본회의 대정부 질문을 하고 있어서 이때 최고 법인 세율이 우리가 조금 높여야 되지 않겠냐, 그래야 경제민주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의 질의를 한 장면이고요. 다음 미래창조과학부 산하의 시청 미디어재단 창립이 얼마 전에 됐는데 서울에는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재작년에 50억을 성북 미디어 센터로 유치를 해서 예산을 따온 계기로 해가지고 수도권에 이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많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미디어 재단이 며칠 전에 창립이 되었습니다. 다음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 산하의 행정부처입니다. 다음 당 표현의 자유 특별위원장은 최근에 들어서 사람들이 우리 국민의 가장 중요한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를 지키는 그 활동도 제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3년간 제가 토론회를 21회를 진행을 해서 법안을 제출하고 있는데 법안이 사실은 아쉽게도 하나도 지금 통과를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법사위원회에서 지금 계류 중에 있습니다. 다음. 예, 우리나라가 이제 표현의 자유에 아주 완전 자유국이었는데 최근에 한 10년간 부분 자유국으로 강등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활동으로 평가되고 있고요. 특히 방송의 공정성은 국민들의 건전한 인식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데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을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KBS 현장 국정감사 개그 콘서트 배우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잘 보이세요? 예, 개콘에서 얼마 전에 메르스 관련해서 민상 토론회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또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과도하게 행정 제재를 해서 그것도 많이 집중적으로 저희들이 이야기를 했고, 여기 있는 이 군단들이 다 모여서 그 개콘 이 대본을 직접 같이 쓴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는 얘기가 요즘에 웃기게 하기 위해서는 많이 풍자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좀 위축된다고 그런 고민들을 토로를 했습니다. 다음 소득 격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소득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경제민주화 정책이 필요하고 그런 경제민주화 포럼을 했는데 공동대표가 저희 지금 원내대표 이종걸 대표와 저와 공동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예, 아주 오래됐죠? 3년 전에 대통령 선거 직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예. 그리고 인권을 위한 의정활동 다음, 이거는 얼마 전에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여성 메어리드 맥과이어와 리마 보이 그리고 평화운동가 글로리아 스타이넘과 함께 비무장지대를 함께 평화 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걸었습니다. 다음. 예, 다음. 여기는 이제 일본군 위안부 할머님들과 함께 또 위로하는 그런 자리고요. 다음. 예, 지금 여성가족부 장관 김희정 장관인데 새누리당 여성의원들과 함께 일본과 대만과 필리핀을 방문을 해서 국가적 차원에서의 일본의 배상과 사과를 촉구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다음.
요즘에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방사선, 특히 후쿠시마 사태 이후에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몇 개 있는 줄 아세요? 저도 응? 9개. 예. 지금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가 정확하게 제가 확실하지 않은데 한 30개 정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놀라셨죠? 동해와 남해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자력 발전소의 지금 현재 후쿠시마 사태가 우리나라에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어서 특별히 각별히 유의하고 있고, 저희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안에 원자력 안전에 대한 원자력 안전위원회 저희가 국정감사 대상 기관이 그렇게 있습니다. 4.16 세월호 참사 이후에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한 의정활동의 일부입니다. 예, 다음. 이거는 이제 대만 마인주 총통을 방문해서 찍은 사진이고, 당시 대만의 4개 부처를 방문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동북아 평화 논의를 했고요. 다음 일본에서 한 겁니다. 예, 이거는 한국에서의 네트워크. 예, 다음. 예, 우리나라를 방문한 유엔 여성기구 총재, 사무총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유엔 사무총장인데 여자 기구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 총재가 방문하셨고요. 다음. 입법 활동인데요. 16, 제가 발의한 법안은 한 100여 개 정도, 그렇게 많은 그 개수는 아니지만 통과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법안이 한번 발의가 되면 국회의원이 11명 이상 같이 사인을 해서 발의를 하고 그 법안이 해당 상임위로 배분이 됩니다. 해당 상임위에서 다시 법안 소위로 넘어갑니다. 그럼 법안소에서 논의를 거쳐서 다시 상임위로 넘어가고 상임위원회에서 통과가 된다 하더라도 법사위에 가서 법사위에서 다시 또 법안 그 소위가 있습니다. 그러면 법안 소위에서 다시 논의를 해서 다시 법사위 상임위 본회의에 회부가 되면 거기서 통과가 돼야 본회의에 올라오고 본회의에서 최종적으로 투표를 해야만이 하나의 법안이 통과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귀중한 법안인데 법안이 통과되는데 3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 친고제 같은 경우 한 수십 년간 숙원이던 법안입니다. 그래서 이 친고제 폐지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서 최근에 제가 당선되자마자 이 법안을 발의해서 당론화해서 통과를 시켰는데 이 법안을 필두로 해서 16개 법안이 3년 동안에 통과된 법안입니다. 예. 그리고 그 외에 노인복지, 그리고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관련된 정보통신 관련한 법안들, 그리고 개인정보보호에 관한 법안들, 경제민주화에 관한 법안들 등등등등 여러 가지 법안들을 여기다 쭉 모아봤습니다. 다음. 언론에서 주목한 유승희, 예, 이거는 이제 보도가 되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국정감사 우수위원은 그동안 이제 2015년, 2012년부터 지금까지 쭉 우수위원으로, 국정감사 우수위원으로 선정이 되었고, 최근에 이제 2015년도에 다음, 예, 선정대상 국정감사 우수상을 또 의정활동 열심히 했다고 수상을 했습니다. 다음.
예, 성북에 만들어졌습니다. 재작년에 50억 원의 국비를 제가 따왔는데 임시적으로 성북구청 앞에 있는 건물의 2층 공간을 빌려서 만들었는데 어른들 그리고 아이들 그리고 여성들 어느 누구나 와서 동영상 촬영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또 필요한 경우에는 동영상을 찍기 위한 여러 가지 기자재를 빌려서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대여 사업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 땅에 장기적으로 문화미디어 복합센터를 건립하기로 박원순 시장이 저한테 직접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초기 예산은 이미 확보가 된 상태고 아주 작은 액수지만 일단은 시작을 했고 내년부터 이 예산이 본격적으로 책정이 돼서 국비, 시비, 구비가 다 같이 매칭이 돼서 이 미디어 센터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같은 지역구 구의원, 시의원으로서 열심히 예산 확보 투쟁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격려해 주시고 저도 또 국비를 더 많이 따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디어 센터가 지어지기로 확정이 됐습니다. 다음. 예, 아까 말씀드린 임시개관 보문로에 지금 했습니다. 다음. 청소년 문화의 집 설립은 정릉 4동의 풍림아파트 밑에 있는 문화의 집을 청소년을 위해서 지을 수 있는 그 땅이 기부 체납되어 있어서 그 땅을 활용을 해서 여성가족부 소관사항입니다. 짓기로 그렇게 했고 내년도에도 예산이 더 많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계성고등학교 신축공사입니다. 중요한 거는 제 혼자 모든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계성고등학교가 천주교에서 다른 데로 넘기려고 했는데 그 순간에 기름 성당에 지금 다른 데로 이임하셨지만은 파스칼 신부님께서 급하게 연락을 해주셔서 제가 염수정 추기경 및 재정국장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박원순 시장을 만나서 이 계성고등학교가 반드시 이곳에 유치돼야 된다는 것을 설득을 해서 확정이 되고 그 이후에 또 김문수 시의원이 서울시 교육위원장으로서 애쓴 덕택으로 이 계성고등학교 학교가 신축이 지금 한창 공사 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덕택만은 굉장히 중요한 성북구에서는 사업으로 지금 돼 있고 다음 예, 여기 보이죠? 그리고 생명숲 어린이집 이것도 정릉 4동인데요. 죄송합니다. 4동에 대림아파트 그 앞에 공지가 있었습니다. 그 공지에 삼성 교보 있어서 저희들이 아주 한 1년 동안 이 삼성과 여러 그 기업체에 설득을 해서 어린이집을 짓게 되었습니다. 다음.
예, 그리고 명수학교라고 중증 장애인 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성북동에. 여기가 민간 사립학교였는데 굉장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민원이 들어와서 한 2년 동안 애쓴 결과 공립학교로 100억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전환을 했고 교사와 임직원과 다 고용승계도 최근에 조희연 교육감이 사인을 해서 확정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주 강력하게 토론회를 열었고 다른 국회의원들의 도움은 또 많이 받았고 또 김문수 교육위원장과 조희연 교육감이 많이 같이 애를 써서 이 명수학교가 공립학교로 전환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경력단절 그 여성 사업입니다. 여성가족부 사업인데 저희 정릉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성북에 여성 경력 단절 센터가 전혀 없더라고요. 덤으로 여성 성북 의뢰까지 두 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배박골에는 여기 많은 분이 오셔서 알겠지만 도시가스 보급이 해결이 됐고 지금 이제 이 도시가스 처음에 이제 국비가 내려왔는데 국비가 그 불용으로 처리될 수 있는 상황이 불용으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국비를 이쪽으로 이제 하여튼간에 이렇게 전환하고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배박골에 도시가스 보급이 해결이 됐고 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저랑 또 김문수 시의원뿐만 아니라 목소영 구의원이 또 굉장히 애를 많이 써서 보급이 해결이 됐습니다. 최근에 이거 도시가스를 해결했더니 계속해서 여기저기 그 민원이 그걸 뭐라 그러죠? 아파트 분양하듯이 계속해서 이제 한성대 에스컬레이터라든지 뭐 정릉 입장료 50% 할인, 도남 시장에 대한 예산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정릉 3동 이야기입니다. 보드 이런 게 다 서울시에서 많이 나오는 예산이에요. 이거는 이제 정사동 건데 주로 3동이랑 이게 인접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사업들을 구비와 매칭으로 했습니다. 특히 이제 이면도로 이 사업들은 우리 여기에 계시는 우리 이광남 또 의원님께서 굉장히 많이 애를 쓰시고 또 옥소영 의원이 함께 해서 예산이 확보가 돼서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솔샘길 15가길이라든지 보행자 안전확보 난간 설치 등 이런 여러 가지 작고 여러 가지 민생 관련한 그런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소영 부의원님 더욱더 열심히 일하시라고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여기 사업 10이죠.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서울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국비가 직접적으로 반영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해케야 행자부에서 주는 특별교부금 형태로 나오거나 뭐 이런 상태인데 주로 서울시의 광특회계로 광역 회계 특별회계로 해서 예산이 배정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 예산이 많이 반영이 되게 돼 있는데 이것도 열심히 해서 찾아먹지 않으면은 다 다른 데로 먼저 갑니다. 그래서 우리 관내에 있는 우리 김문수 서울시 교육위원장하고 목소영 구의원 그리고 이광남 구의원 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써주시고 또 보면은 구청장이 우리 당 소속 구청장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국회의원이 예산을 따도 구청장이 no하면은 그 사업이 시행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같이 하나가 되어서 아주 조화를 이루고 화합을 이루어서 일을 진행하기 때문에 일이 쑥쑥쑥쑥 잘 풀려나가는 겁니다. 다음. 예. 지금 이것도 10이죠. 엄청난 돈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릉천 산책로 조성에 있어서 정릉시장과 북한산 국립공원 입구에 지금 전에 11호 이미 이거는 13년 반영이 돼서 아시겠지만 정릉천 산책로가 조성이 잘 됐죠? 예, 또 이거 서울시에서 김문수 의원이 이 예산 따오느라고 굉장히 많이 애를 썼습니다. 다음에 도시고속도로 연결 캠프 추가 설치인데 이건 약간의 민원에 상충되는 좀 의견들이 상충되는 지점들이 있지만은 어쨌든 이 예산에 대해서도 보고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백재선 시장님, 회장님 와 계시지만 경릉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생활의 공동터이기 때문에 이 시장의 주차장을 주차장을 건립하기 위해서 지금 예산 지금 확보 중에 있는데요. 예, 가본 지 좀 오래돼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기타 사항으로 얘기하기에는 그렇긴 한데 여기 이제 청소년 문화의 집, 버스 차고 고지 공원화 배달비 일인데 저희들 예산이 많이 확보가 됐고 제가 또 우리 그 김문수 서울시의원이 교육위원장이기 때문에 교육장으로 있을 때 하여튼 최대한도로 많이 우리 그 민원을 해결을 하도록 같이 의논을 하고 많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소영 구의원 또 이광남 구의원 이 두 분께서도 열심히 민원 현장을 뛰어다녀서 민원을 계속해서 갖고 옵니다. 그리고 또 조희연 교육감도